쏙쏙 수학. 타이머 시간 구하기 일. 스노우, 두 주사위를 던져서 십이랑 삼이 나왔다면 타이머 시간은 몇 초가 되겠어?
십이 곱하기 삼이니까 십보다 큰 수를 곱하는 건 아직 못하는데. 아, 그렇다면 덧셈으로 해야겠다. 음, 십이를 세 번 더하면 아, 삼십육! 삼십육 초야!
어휴, 덧셈으로 구하다니. 아휴, 스노우 너다운 방법이다. 그럼 십이 곱하기 구이면 십이를 아홉 번이나 더할 거야?
<laughs> 그럼 비버가 가르쳐주면 되지.
어휴, 좋아. 오늘은 십보다 큰 수의 곱셈이다. 그럼 타일을 이용해서 원리를 알아볼까? 먼저 열 개씩 몇 묶음인지 센 다음 남은 것은 두 개씩 몇 묶음인지 세어봐.
열 개씩은 이렇게 세 묶음이 나오고 두 개씩도 이렇게 세 묶음이야.
그걸 곱셈으로 나타내어 볼래?
열 개씩 세 묶음이니까 십 곱하기 삼은 삼십. <laughs> 십에는 어떤 수를 곱해도 쉽지. <laughs> 그리고 두 개씩 세 묶음은 이 곱하기 삼이니까 육이야.
두 값을 더하면 타일의 전체 개수가 돼. 그럼 십이 곱하기 삼의 값을 구한 게 되는 거지.
음, 삼십 더하기 육이니까 삼십육. 아까 내가 십이를 세 번 더해서 구한 답이랑 똑같아. 그런데 왜 곱셈을 이렇게 두 번 나눠서 해?
스노우, 네가 얘기한 것처럼 열 개씩 묶어서 세는 건 훨씬 쉽잖아? 그래서 먼저 십씩 묶음을 세고 남은 개수는 곱셈 구구를 이용하는 거지.
아, 그렇구나.
십의 자리가 일이 아닐 땐 열 개씩 묶어서 세는 것도 힘들어질 거야. 그러니까 세로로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우와, 자리를 맞추어 쓰는 건 덧셈 뺄셈이랑 같네.
호호, 계산하는 순서도 덧셈, 뺄셈처럼 일의 자리부터 계산하지. 그럼 일의 자리 곱부터 해보자.
사 곱하기 이는 팔이니까 여기에 이렇게 쓰면 되나? 그럼 십의 자리 곱이 남았어. 육은 뭐랑 곱해? 여기에 곱할 숫자가 없는데?
곱할 때는 아래에 있는 수를 위에 모든 수와 곱하는 거야. 육 곱하기 이는 십이지만 육은 실제로 육십이니까 십의 자리 계산은 백이십이겠지?
아하! 그럼 여기에 이렇게 적으면 되는구나. 그러면 백이십팔! 우와! <laughs> 내가 이렇게 큰 수도 곱셈을 해냈어!
<laughs> 두 자리 수가 있는 곱셈도 어렵지 않지?
<laughs> 이제 곱셈도 완벽 마스터한 기분이 들어.
오호, 정말 그런지 확인해볼까?
일의 자리부터 계산하면 일 곱하기 칠은 칠! 십의 자리는 어? 십의 자리도 일 곱하기 칠이니까 칠! 그러니까 여기에 칠! 답은 칠십칠이야.
제법인데? 그럼 한 문제 더!
일의 자리부터 계산하면 삼 곱하기 삼은 구이고 십의 자리는 사 곱하기 삼은 십일. 그러니까 여기에 십이를 쓰면 답은 백이십구다. <laughs> 곱셈 별거 아닌걸. <laughs>
<laughs> 그렇다면 더 어려운 곱셈 문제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지. 쏙쏙 수학 타이머 시간 구하기 이. 하하, 스노우, 내가 곱셈을 재밌어 하길래 내가 또 다른 문제를 가져왔어.
좋아. 나 이제 곱셈 자신 있어. 이렇게 일의 자리부터 계산하면 오 곱하기 육이니까 삼십. 에, 에, 삼십? 어, 처음부터 두 자릿수가 나올 줄이야. 어, 내 자신감이.
덧셈 할 때 받아올림을 떠올려보라고. <laughs>
아, 그럼 곱셈에서도 이렇게 삼을 올려주고 일의 자리에 영을 써주면 되는구나.
그럼 십의 자리는 어떻게 계산할 거야?
십의 자리 계산은 일 곱하기 오니까 오인데 아까 일의 자리 계산에서 나온 삼이 있으니까 서로 더하면 되겠지? 그럼 팔이야.
맞았어. 일의 자리 계산해서 나온 삼은 실제로 삼십이고 십의 자리를 계산한 오는 실제로 오십이니까 더하면 팔십. 그러니까 팔만 여기에 적으면 돼.
우와, 역시 디버야. 설명이 엄청 쉬웠어.
자, 그럼 이 문제도 풀어봐.
음, 일의 자리부터 계산하면 사 곱하기 삼은 십이니까 이는 일의 자리에 쓰고 일은 십의 자리 위에 작게 이렇게.
그렇지.
십의 자리 계산은 삼 곱하기 삼은 구이고 여기에 일의 자리 계산해서 나온 일을 더하면 십이야. 그럼 이렇게 십을 적으면 되지?
<laughs> 잘했어. 스노우, 곱셈도 알았으니 if를 구하기 위한 클릭 횟수를 너에게 맞게 다시 정해볼래?
어, 진짜? 클릭 횟수를 나에 맞게 바꿀 수 있는 거였어? <laughs> 예!
게임에서 타이머 시간이 가장 적을 때는 몇 초야?
음, 두 주사위에서 가장 작은 수는 일이니까 타이머 시간이 가장 적을 때는 일 곱하기 일은 일! 일 초야!
그럼 타이머 시간이 가장 많을 때는?
두 주사위에서 가장 큰 수는 이렇게 십이랑 육이야. 그럼 타이머 시간이 가장 많을 때는 십이 곱하기 육이니까 계산하면 칠십이 초네?
그럼 타이머 시간은 대략 몇 초 정도가 될까?
에? 타이머 시간은 게임을 할 때마다 변하던데?
맞아. 그러니까 그중 하나의 값으로 대략적인 타이머 값을 정하자는 거지.
타이머 시간은 일 초부터 칠십이 초까지 나오니까, 음, 가운데 시간으로 할까? 칠십이의 절반쯤 해서 삼십육 초 정도?
좋아. 그럼 게임을 할 때 타이머 시간은 대략 삼십육 초라고 생각하자. 스노우, 넌 일 초에 몇 번 클릭할 수 있어?
일 초에 세 번 정도?
그렇다면 네가 if를 구하기 위해 클릭할 수 있는 횟수, 그러니까 게임 성공 클릭 횟수는?
아하! 일 초에 세 번씩 삼십육 초 동안 클릭한 횟수가 된다는 거지? 삼십육 곱하기 삼을 아까 배운 대로 계산하면은, 음, 백팔! 어, 어, 잠깐 뒤봐! 백팔이라니! 클릭 횟수는 원래 백이었는데 더 늘었잖아!
<laughs> 스노우, 네가 구한 결과야. 받아들여.
으이, 디바 너무해!